옛날 시골 마을에 어떤 선비 하나가 살고 있었다. 글을 많이 읽어 삼강오륜 인의예지를 다 익혔으되 살기가 무척 어려웠다. 벼슬을 못하여 녹을 받지 못하는 데다 배운 게 글 읽는 일뿐이라. 농사든 장사든 아무것도 못하니 살림이 기울 수밖에 없었다. 물려받은 재산이 다 떨어지니 얻어먹지 않으면 굶어 죽을 지경이 되고 말았다. 그때 함께 글을 배운 친구 하나가 과거에 급제해서 한양에서 벼슬살이를 하고 있었다. 그 친구가 언젠가 말하기를 살기 어렵거든 우리 집에 와서 쌀이라도 갖다 먹고 해라 라고 했던 말이 생각났다. 이 선비가 먹고 살 방도가 없으니 그 말만 믿고서 한양으로 친구를 찾아가는 판이다. 한양까지 짚신을 신고 걸어서 가는지라 몇 날 며칠이 걸릴지 모를 일이었다. 쉬지 않고 간다고 가다 보니 어느 날 그만 인가도 없는 산골짜기 속에서 날이 저물고 말았다. 아이쿠 이거 큰일 났구나. 깜깜한 가운데 길을 잃고서 한참을 헤매다 보니 멀리서 불빛이 깜빡인다. 어찌나 반가운지 숨을 헐떡이면서 찾아가고 보니 꽤나 그럴싸한 기와집이다. 문을 두드려 주인을 부르자 뜻밖에도 천하절색 예쁜 여자가 나온다. 웬 선비 양반이 이 밤중에 웬일이신가요? 그러자 선비가 사정 얘기를 하면서 하룻밤 묵어가게 해달라고 청했다. 집에 저 혼자뿐이니 어쩔까 모르겠네요. 하여간 이 밤중에 다른 데 가시지도 못할 테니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안내해서 방을 정해주었다. 조금 있다가 시장하실 테니 좀 드세요. 하면서 음식을 차려오는데 근래에 먹어보지 못한 진수성찬이었다. 이상하군. 이 산속에서 어찌 이런 만반진수를. 의심이 갔지만 워낙 배가 고팠던지라 앞뒤 가릴 것 없이 맛있게 먹는 것이었다. 먹고 나서 궁금증이 나서 여인한테 물었다. 부인 혼자 계신데 이리 대접을 받으니 송구합니다. 그런데 어찌 이 산속에 혼자 계시는지요? 자식도 하나 남기지 못하고 서방이 돌아가시니 세상만사가 다 싫어져서 그냥 산속으로 숨어들었답니다. 하면서 한숨을 쉬는 것이었다. 다음날 선비가 길을 떠나려고 하니 여인이 소매를 붙잡으면서 이것도 인연이라고 어렵게 찾아오신 터인데 하루만 더 쉬다가 가시지요. 어째 보내기가 싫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만류하자 선비는 그만 마음이 동해서 갈 길도 잊고 그 집에 주저앉고 말았다.
하루 종일 편안히 쉬면서 진수성찬을 대접받고는 밤이 되어 한 이불 속에 들어가니 모든 것이 꿈만 같다. 한번 그렇게 정을 나누고 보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아서 하루 이틀 더 묵는다는 게 어느새 달포가 지나고 말았다. 그제서야 선비가 정신이 번쩍 들어서 이거 큰일 났구나. 우리 집 식구들이 다 굶어 죽게 되지 않았는가. 정신을 차려야 해. 그래서 여인에게 이제 그만 가보겠다고 하니 여인이 벌써 다 알고 있다는 듯이 말을 한다. 아무 걱정 말고 더 쉬다 가세요. 선비님 댁에 벌써 먹을 것 입을 것을 다 보내두었답니다. 그게 사실이요? 사실이고 말고요. 그러자 선비는 다시 또 그 집에 머물면서 갖은 대접을 받으며 즐거운 날을 보냈다. 그렇게 또 달포가 지나자 선비는 아무래도 안 되겠소. 이참에 집에 다녀올 테니 보내주구려. 내 꼭 다시 오리다. 그러자 여인은 알았습니다. 다시 꼭 오셔야만 합니다. 하면서 노자는 물론이려니와 말까지 한필 내주는 것이었다. 선비가 집에 당도하자 아내와 자식들이 뛰어나와서 반갑게 선비를 맞이한다. 수고하셨습니다. 얼마나 좋은 친구를 두었길래 이렇게 금은보화를 많이 보냈는지요. 잘만 하면 평생을 먹고 살 수 있겠어요. 아, 그럼 내 친구인데 오죽할까? 이렇게 둘러댔지만 그 재물은 여인이 보내준 것이 분명했다. 세상의 덕을 봐도 이렇게 단단히 볼 수가 있나. 선비가 집에서 두어 달을 묵으려니 자꾸만 그 여인 생각이 나서 참을 수가 없다. 사람의 도리로 보더라도 가서 인사를 하는 게 마땅하지 않은가? 이렇게 그럴싸한 명분까지 만들어서는 여인을 찾아 다시 길을 떠나는 참이다. 선비가 부지런히 길을 재촉해서 여인이 사는 집이 보일락 말락 하는 곳에 이르렀을 때다. 뜻하지 않게 누군가가 자기 이름을 부르는 것이었다. 이보게, 잠깐 내 말 좀 들어보게. 선비가 놀라서 살펴보니 백발이 성성한 어떤 노인네가 오동나무 밑에서 자기를 부르고 있다. 노인장은 뉘십니까? 내 말을 잘 듣게나. 나로 말하면 하늘나라에 계신 자네 선친의 친구로세. 그분 부탁으로 이렇게 온 거야. 어떤가 자네 지금 웬 여자를 찾아가는 길이 아닌가? 선비가 머뭇거리면서 말했다. 그렇습니다만 자네 아주 큰일 날 뻔했어. 그렇게 모른단 말인가? 그 여자는 사람이 아니라 요기야. 천년 묵은 구렁이가 둔갑한 거란 말일세. 지금 자네가 가면 잡아먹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중이야. 믿기지 않거든 내 하라는 대로 해보게. 그 집의 당도에서는 문으로 들어가지 말고 살짝 뒷담을 넘어 들어가 방안을 엿보란 말이야.
그러면 사실을 깨닫게 될 거야. 그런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하지요? 방법은 한 가지뿐이야. 그 여자가 밥상을 차려오거든 밥을 한 술 떠서 입에 물었다가 여자를 향해 확 뱉어버리라고. 그렇게 해야만 죽음을 면할 수 있어. 명심하게. 그 말을 남기고는 백발노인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는 것이었다. 여자의 집에 당도한 선비는 문 앞에서 잠깐 망설이다가 집 뒤로 돌아가 살짝 담을 넘었다. 손가락에 침을 발라 문구멍을 뚫고서 안을 들여다보니 아니나 다를까 커다란 구렁이가 굼실굼실 서려 있다. 선비는 그만 오금이 다 저려왔지만 마음을 단단히 다잡고는 다시 담을 넘어 대문으로 와서 문을 두드려 주인을 찾았다. 그랬더니 그 여인이 손을 잡으면서 반갑게 맞이한다. 오셨군요. 어서 들어가세요. 선비가 방에 앉아 기다리자니 여인이 전처럼 진수성찬을 차려서 내오는 것이었다. 분길 같은 손으로 선비의 손에 숟가락을 쥐어주면서 식기 전에 어서 드세요 하고 아름다운 말로 권하는 것이다. 밥을 한 숟가락 떠서 입에 집어넣은 선비는 순간 갈등에 휩싸였다. 이걸 뱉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뱉으면 나는 살고 저 여자는 죽겠지. 그러나 따져보면 저 여인 덕에 내가 가진 호강을 다 누려보고 굶어 죽을 지경에 있던 우리 집이 잘 살게 되지 않았는가. 선비는 여인을 한번 바라보더니 밥을 꼭꼭 씹어서 목구멍으로 꿀떡 삼켰다. 그렇게 밥 한 그릇을 남김없이 비웠다. 그러자 여인이 선비의 손을 덥석 쥐면서 선비님, 어찌 그 밥을 내게 뱉지 않으셨단 말씀입니까? 그러자 선비가 그만 깜짝 놀라서 아니, 그 일을 알고 있었단 말이오. 그러자 여인이 말했다. 알다뿐이겠습니까? 알아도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거지요. 그러면서 그 일에 얽힌 사연을 말해준다. 선비님이 만난 백발노인은 천년 묵은 지네랍니다. 이 골짜기에 나와 함께 살고 있는데 둘 중에 하나만 용이 되어 승천할 수 있는 운명이었지요. 제가 이번에 선비님의 마음을 얻으면 용이 돼서 올라가게 되는지라 그 일을 방해하려고 그렇게 나타났던 것이랍니다. 이제 저는 선비님 덕택에 용이 되어 승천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감격에 겨워서 눈물까지 글썽이는 것이었다. 그리 된 일이군요. 나는 그간에 입은 은혜가 과한지라 차라리 나 혼자 죽고 말자고 작정했었다오. 죽기는 왜 죽는답니까? 만약 선비님이 저한테 밥을 뱉었다면 오히려 해를 당했겠지요. 천년을 기다린 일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판이니 어찌 안 그렇겠습니까? 이제 다 잘 되었으니 걱정 마세요. 자, 저는 이제 떠나갑니다. 부디 평안하세요. 그 말과 함께 갑자기 뇌성병력이 치면서 천지가 진동하니 선비는 희뜩 정신을 잃고 말았다.
한참 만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 기와집은 온데간데 없고 바위 위에 누워있는 것이었다. 놀라서 주변을 살펴보니 큰 바위 밑에 구렁이가 용이 되기 위해 돌을 닦던 터가 눈에 띈다. 이게 정녕 꿈은 아니었구나. 그 후 선비가 집에 돌아온 뒤로 모든 하는 일이 술술 잘 풀려서 평생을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한다. 안동에 사는 2대 독자 이초씨는 딸이 여섯이다. 이초씨는 술만 마시면 절름발이라도 좋으니 아들 하나 얻었으면 죽어도 한이 없겠다 며 탄식하기 일쑤였다. 부인은 허구한 날 정화수 떠놓고 삼신할미에게 빌고 절에 가서 백일기도를 올렸다. 지극정성에 하늘이 감동한 것일까? 부인의 배가 불러오더니 달덩이 같은 아들을 낳았다. 이초씨가 하도 절름발이 소리를 읊은 게 겁이 나서 갓난아이 다리를 보니 사이에 고추를 달고 두 다리가 힘차게 버둥댔다. 3대 독자를 업이라 이름 짓고 금이야 오기야 키웠다. 업이는 장마철 호박순처럼 쑥쑥 자라 서당에 가더니 그리 일취월장 훈장님의 총애를 한몸에 받았다. 업이 15이 되자 빨리 자손을 보려고 장가를 보냈다. 권진산의 둘째 딸과 혼인을 맺었다. 혼례식 날은 안동이 떠들썩했다. 신랑도 허여멀건 얼굴에 이목구비가 뚜렷했지만 족두리 쓴 신부는 절세의 미인이라 모든 사람들의 탄성을 자아냈다. 첫날 밤 후원 별당에 신방을 차리고 합환주를 마신 후 촛불을 끄자 신랑은 18살 신부의 옷고름을 풀었다. 신부의 속살은 비단처럼 매끄러웠다. 신랑은 황홀경에 빠져 잠 한숨 자지 않고 세 번이나 합공을 했다. 신랑 신부는 원앙 한 쌍처럼 낮이나 밤이나 떨어질 줄 몰랐다. 새 신랑 업이는 서당 가는 것도 잊어버렸다. 둘은 궁합이 맞아 신부도 이젠 죽은 듯이 몸을 맡기는 게 아니라 제법 엉덩이까지 돌리며 한낮의 합환도 예사였다. 이초씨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다. 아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자신이 못 이룬 과거에 급제하기를 바랐는데 여색에 빠져 헤어날 줄 모르는 것이다. 어느 날 이초씨는 아들 업이를 불러 앉혀놓고 너는 올가을에 과거를 봐야 한다. 사흘 후에 한양으로 올라가거라. 팔판동 외조부댁에 가서 공부에 전념하도록 해라.
새신랑 어비는 별당으로 가 새 신부를 끌어안고 눈이 붓도록 울었다. 사흘 후 어비는 단보찜을 싸 등에 지고서 하직 인사를 하고는 한양길에 올랐다. 새 신부는 동구밖까지 따라 나와 눈물을 훔쳤다. 그로부터 보름이 지나지 않아 몸종 3월 2가 경천동지할 얘기를 안방마님에게 귀띔했다. 안방마님은 두근거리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사랑방으로 가 이초시에게 벌벌 떨면서 말했다. 3월 이말이 매일 밤 삼경에 검은 옷에 검은 복면을 한 작자가 담을 넘어와 별당으로 들어간답니다. 그날 밤 장맛비가 주르르 쏟아지는 삼경에 으악 하는 비명과 이초시의 몽둥이 찜질 소리가 빗소리에 잠겼다. 검은 복면을 한 새 신부의 셋서방은 담을 넘어오다 잠복한 이초시에게 초주검이 되도록 맞아 피투성이로 기절했다. 처마 밑으로 질질 끌고 와 복면을 벗기니 이초시의 아들 어비였다. 한양으로 올라가던 어비는 문경새재에서 발길을 돌려 안동으로 돌아와 학가산 아래 암자에 머물며 밤마다 복면을 하고 자기 집담을 넘어 새색시에게 왔던 것이다. 어비는 이초시의 몽둥이에 오른쪽 무릎이 부러져 절름발이가 되었다. 부학 최창대는 일찍 문장이 성숙하여 이름을 세상에 드날렸을 뿐 아니라 용모도 출중하고 풍채도 사람을 설레게 했다. 아직 급제하지 못한 시절 늦은 봄 알성과를 본다는 명이 내렸다. 최창대가 일 때문에 나귀를 타고 길을 가다 어느 동네를 지나고 있었다. 홀연 모르는 사람이 나귀 앞으로 나와 머리를 숙이고 절을 하기에 물었다. 누구시오? 나는 기억이 없소만. 그 사람이 말했다. 소인은 지전상인으로 아무개라 합니다. 한 번도 문안 인사를 드린 적은 없습니다. 간절한 가슴속 사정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조용한 곳이 아니면 진정을 간곡하게 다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저 집이 소인의 집입니다. 황송하오나 행차께서 잠시 들어가 쉬어 가시기를 감히 청하나이다. 최창대는 그 말을 기이하게 여기고 나귀에서 내려 그 집 사랑으로 들어갔다. 방들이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벽에는 서화가 가득했다. 자리를 잡고 앉자 상인이 몸을 굽히고 앞으로 나와서 말했다. 소인에게 딸 자식이 하나 있는데 겨우 16살입니다. 적게나마 자색이 있고 재주와 견식도 어느 정도 갖추었는데 평생 소원이 소년명사에 첩이 되는 것이어서 아직 정해진 혼처가 없습니다. 어젯밤 딸의 꿈에 정초 한 장이 갑자기 날아올라 황룡으로 변하여 공중을 향해 날아갔답니다.
깨어나 기이하게 여기고서 꿈속에서 용으로 변해 날아간 그 종이를 찾아내 10장을 봉해두고는 이번 과거에 이 종이로 응시하는 사람은 반드시 높은 성적으로 급제할 것이니 그 사람을 내 스스로 선택해 이 종이를 드리고 그의 소실이 되리라 하고 혼자 생각했답니다. 소인의 집이 마침 큰 길가에 있기에 딸은 이른 아침부터 행랑 한 칸을 깨끗이 청소하고 창에 발을 내리고 종일토록 앉아 왕래하는 사람을 살폈습니다. 때마침 서방님 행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급히 소인을 부르더니 행차를 모셔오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돌하게 청했던 것입니다. 잠시 뒤 큰 음식상이 들어왔는데 음식이 모두 호사스럽고 화려했다. 식사 후 상인의 딸이 나와서 인사를 하니 화용월태이며 진정 경국지색이었다. 눈과 눈썹이 맑고 선명했으며 행동거지가 여유있고 단아하니 여염집 천한 여자와는 달랐다. 상인이 정초 한 장을 바치며 말했다. 이것이 소인의 딸이 꾼 꿈에서 용으로 변한 종이입니다. 과거날이 가까워졌습니다. 서방님께서 여기에 답안을 써서 내시면 반드시 장원급제하실 것이니 모름지기 창명하는 날 미천함을 싫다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가마꾼을 보내셔서 제 딸을 데려가 첩으로 삼아 평생의 소원을 이루게 해주시기를 천만 축원하나이다. 최창때는 여색의 출중함을 벌써 흠모하게 된 데다 꿈의 징조가 비상한 것이 기뻐 기꺼이 허락했다. 그러고는 정령 굳게 언약하고 떠났다. 과거날의 최창때는 그 정초를 가지고 과거장으로 들어갔다. 떠오르는 생각대로 붓을 휘두르니 잠깐 사이에 식권을 바쳐 장원 자리를 차지했다. 임금 앞에서 이름이 불렸으며 어사화를 꽂고 음악까지 하사받았다. 그의 아버지 위정공이 임금께 읍을 하고서 절하고 나오니 신선의 풍악이 하늘에 울려 퍼지고 영광이 온 세상에 찬란히 빛났다. 자기 집에 이르니 헌초가 문안에 가득하고 하객이 마루에 빽빽했다. 가동과 무녀가 앞뒤로 늘어섰고 진수성찬이 좌우에 뒤섞였다. 관현악 소리가 흥을 돋우고 광대들은 재주를 보이니 구경꾼이 담처럼 둘러서서 마당에 가득할 뿐 아니라 온 마을에 넘쳐났다. 어느덧 날이 저물어 손님들이 조금씩 흩어졌다. 최창때는 비록 지난번에 굳은 언약을 마음속에 새겨두고 잊지 않고 있었지만 젊은이로서 생각이 주도면밀하지 못해 결국 아버지에게 사연을 감히 고하지 못했다. 또 바쁘고 어수선하여 스스로 알아서 주선하지도 못했다.
이같이 주저하며 한탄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문 밖에서 애절한 곡성이 들려왔다. 한 사람이 가슴을 치면서 방성통곡하며 대문 안으로 쳐들어오려 하니 종들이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쫓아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또 통곡하면서 너무나 원통한 일이 있어 선달님께 하소연해야 한다고 소리치며 결사적으로 뚫고 들어오려 했다. 대인 의정공이 그 말을 듣고 참으로 해괴하다고 여겼다. 사람을 보내 통곡을 그치게 하고 다가가 물어보았다. 너는 무슨 원통한 일이 있기에 경사스러운 날 댁에서 이 같은 해괴망측한 행동을 하는가? 그 사람이 울며 절하고 소리를 삼키며 대답했다. 소인은 지전상인 아무개라 합니다. 그러고는 자신의 딸이 용꿈을 꾼 일과 최창대와 언약한 일의 전말을 세세하게 이야기했다. 그리고 말했다. 소인의 딸은 과거날이 되자 아침부터 먹지도 않고 오직 방 소식만 기다리며 서방님이 급제하셨는지 자꾸만 물었습니다. 그래서 소인이 거듭 길가로 나가 알아보았는데 과연 서방님께서 장원급제하셨음이 의심할 바 없이 확실했습니다. 딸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니 딸은 아주 기뻐하며 오직 서방님께서 가마를 준비해 데리러 온다는 소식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보아하니 날이 곧 저물려 하는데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딸은 누웠다 일어났다 바보가 된 듯 미치광이가 된 듯 더 이상 다른 말은 하지 못하고 오직 길게 탄식할 따름이었지요. 소인이 차마 그 모습을 보고만 있을 수 없어 여러모로 타일렀습니다. 창명하는 날에는 으레 많이 어수선하고 하객도 문안에 가득하다. 응대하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번거로울 테니 한가한 일을 생각할 겨를이 없어서 그럴 거다. 서방님이 잠시라도 널 잊기야 하겠느냐? 정말로 이상한 일은 아니니라. 잊지는 않았지만 매우 바빠 주선하지 못하고 계신 것이니 의심하지 말거라. 내가 그 댁에 가서 축하를 드리고 동정을 살펴보고 나서 생각해도 늦지 않을 게다. 그러니 딸이 말했죠. 속마음에 간직하고 있다면 어수선하다고 잊을 리가 있겠어요? 깊은 정이 있으면 아무리 바쁘더라도 가마를 보내 데려가는 건 사람을 시키기만 하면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럴 겨를조차 없겠어요? 서방님의 마음속에는 이미 소녀가 없는 까닭에 이같이 소식이 없는 것입니다. 남이 이미 나를 잊고 데려갈 뜻이 없어졌는데 내가 먼저 살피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내가 가서 살피고 그제야 억지로 데려간다면 그 역시 무슨 재미가 있다고 말하겠어요? 백년을 함께 즐기며 살아가는 것은 정의에 기대는 것이거늘 사랑의 맹세가 아직 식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달라지니 어찌 앞날을 기대할 수 있겠어요? 제 뜻은 이미 굳어졌습니다. 더 이상 말씀하지 마셔요.
그러고는 방 안으로 들어가 자결했습니다. 소인의 비통함과 원한이 가슴에 가득 차고 애달픔과 원통함이 하늘에 닿아서 감히 이렇게 쫓아와 고하나이다. 최재상은 이 말을 듣고 크게 놀라며 참혹함을 이기지 못해 오랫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마침내 아들을 불러 꾸짖었다. 이 얼마나 중대한 일인데 네가 그 사람과 언약을 하고도 변하여 그 사람을 배반했느냐? 세상에 어찌 이리도 풍류를 모르고 신의도 없는 인간이 있단 말이냐? 박정함이 심하도다. 쌓인 원한이 지극하도다. 나는 처음부터 네가 크게 될 거라 기대했는데 이번 일을 보니 넌 별 가망이 없다. 네가 앞으로 무슨 일을 주선할 수 있을 것이며 무슨 벼슬을 할 수 있단 말이냐. 그치지 않고 혀를 끌끌 차더니 또 말했다. 즉시 제사상을 성대히 갖추고 제문을 지어라. 네 죄를 안다고 그 죄를 적고 지난 일이 후회막급이라고 사죄하고서 시신 앞에서 통곡해라. 빈소를 마련하고 시신을 염하는 절차도 다 네 스스로 하여 유감이 없도록 해라. 언약을 어긴 죄를 조금이라도 씻어 눈을 감지 못하는 하늘 위로함이 지극히 옳고 지극히 옳도다. 또 관곽과 수의를 구입하고 매장하는 비용을 넉넉히 지급하여 후하게 장례를 치르게 했다. 최창대는 그 뒤 벼슬이 부하게 이르렀으며 일찍 죽었다.